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하늘의 그물은 크고 넓어서 당신의 눈에는 엉성해 보이지만 결코 그 누구도 그 그물을 빠져나가지는 못한다. 천이라는 한자는 대와 일로 구성된 글자입니다. 대는 사람이 팔과 발을 오므리지 않고 좌우로 활짝 편 모양새이고, 일은 사람의 머리 부분을 의미하는데, 따라서 천은 사람의 머리와 맞닿아 있는 부분인 하늘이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중국 서주시대 사람들은 천을 최고의 신으로 섬겼지요. 천의 뜻이 천명이며 천명을 지상에서 실현하는 이가 천자이고 천자가 통치하는 곳이 천하입니다. 천하의 안정을 바라는 마음은 천안이라는 두 글자에 담겨 있는데, 베이징에 있는 천안문은 황제가 천명을 받아 나라를 태평하게 다스리고 민심을 안정시킨다는 의미이지요. 그러나 노자는 하늘의 도는 사사로이 치우침이 없어 언제나 착한 사람 편이라 했는데 하늘에 도가 있다고 믿는지 우리에게 물음을 던졌지요. 사마천 역시 백이와 숙제 같은 착한 사람이 어째서 굶어 죽었는지, 공자가 가장 칭찬한 안연이 어째서 가난에 쪼들리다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떴는지, 반면에 죄 없는 사람들을 죽이고 그들의 간을 회쳐먹는 등 악행을 일삼은 도적들은 어떻게 천수를 누리는지, 따라서 도대체 하늘의 도는 옳은 것인지 아니면 그릇된 것인지 물었습니다. 두 사람의 물음처럼 천도의 시비를 따져보지 않을 수 없을 만큼 정말 요즘은 가슴이 답답하지요. 평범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많은 범죄를 저질렀지만 거물 변호사만 선임하면 법의 그물을 바람처럼 빠져나가는 범죄자들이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도무지 무슨 까닭인지 살인을 저질렀는데도 술에 취해서 혹은 심신이 미약한 상태라며 집행유예가 다반사이지요. 또 범죄 행위가 명백해도 현행법상 범죄가 성립되지 않는다거나 죄를 물을 수 있는 시간이 지나버렸다던가 심증은 있으나 증거가 불충분해서 죄를 물을 수 없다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하늘의 도는 선한 사람 편이라 나쁜 놈들은 벌을 받아야 하는데 이렇게 많은 죄를 저지른 놈들이 왜 천벌을 받지 않는지 그 까닭을 알 수도 없고 누구도 설명하지 못하지요. 하지만 긴 안목으로 보면 하늘이 미워하는 바가 자명하면 결국은 천벌을 받는다고 합니다. 중국 춘추전국시대 사상가 노자는 도덕경 칠십삼 장 임위장에서 하늘의 그물이 비록 성글지만 선악의 응보는 반드시 내리고 절대로 실패하는 일이 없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지요. 우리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권력자가 수의를 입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아왔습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주무르다가 감옥으로 직행한 전직 대통령과 막강했던 정권 실세들이 어김없이 쇠고랑을 차는 풍경들. 결국 하늘을 속일 수 있는 듯 검은 돈과 유착하고 권력의 달콤한 칼을 휘두르다 하늘의 뜻에 따라 어김없이 하늘의 그물에 걸린 것입니다. 지금은 자신이 저지른 범죄를 자신의 손바닥으로 가리고 있겠지만 하늘의 그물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음을 위정자와 실세들은 알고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꾹 눌러주고 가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